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메탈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이 지금 천육백 원. 자, 오늘 고가는 천육백십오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메탈 보시면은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터져주고 있죠. 자, 원래 메탈이 거래대금 자체가 이렇게까지 터져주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상당히 높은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메탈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굉장히 많이 터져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메탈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여기 이 밑바닥 구간부터 여기까지 자, 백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메탈이 상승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이렇게 길게 윗꼬리 남기면서 갑작스럽게 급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죠. 자, 지금 여러분들 메탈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세력들이 장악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봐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세력들이 이탈했냐 이탈하지 않았냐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은 부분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여러분들. 자, 어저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게 빠졌죠. 자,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얼마나 많이 빠졌냐 보시면은 무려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하니까 자, 리플 같은 경우도 몇 프로나 빠졌습니까? 자, 무려 칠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급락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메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사 퍼센트대 상승을 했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아직 세력들이 이 메탈을 물량을 그대로 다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물론 지난번에 여러분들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길게 윗꼬리 남기면서 내려왔어요. 그러면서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려줬죠. 자, 세력들 같은 경우는 이 밑바닥에 샀던 물량들을 일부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세력들이 완벽하게 자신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다 던지진 못했어요. 만약에 세력들이 물량을 한꺼번에 던졌다면 더 많이 한 번에 빠졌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모습은 안 나왔어요. 그러면 아직 세력들은 자신들의 물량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물량을 매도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메탈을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저께 여러분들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메탈은 어때요? 오히려 상승한 겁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세력들은 이 메탈의 물량을 그대로 갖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메탈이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건지 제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메탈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은 다시 여기서 요렇게 여러분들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이런 모양을 보여줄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칠 일선과 십사 일선이 만나서 볼린저 밴드를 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연출해 줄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은 칠 일선과 십사 일선 볼린저 밴드 중단이 만나서 칠 일선이 치고 올라가면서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죠. 그러면서 백 퍼센트 넘게 오른 거예요.
자, 이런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줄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렸죠. 고점에 물리신 분들 절대로 매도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굉장히 큰 수익을 다시 한번 우리한테 안겨줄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그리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추가적으로 지금 함부로 물타지 마세요. 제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메탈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자신들이 물량을 고점에서 일부 던진 이후에 계속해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매집하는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죠. 자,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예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옵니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예요? 매집이죠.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어요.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어저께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를 했어요. 금리 결정을 했습니다. 금리가 동결이 됐어요. 그러면 시장은 굉장히 좋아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어때요? 실상은 굉장히 안 좋죠. 금리가 완료가 된 이후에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을 했는데 여기서 파월 의장이 어떤 얘기를 했냐? 바로 여러분들 요런 얘기를 했어요. 연내 추가 인상을 하겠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시장은 굉장히 큰 충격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급락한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모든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자, 근데 메탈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히려 올랐죠. 그러면 완벽하게 지금 이건 세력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시총이 작은 종목들, 자, 요런 종목들 위주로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메탈은 시총이 얼마예요? 천억밖에 안 돼요. 굉장히 작죠. 세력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어때요? 마음대로 갖고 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시장의 모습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어느 구간이 매수 타점인지 어느 구간이 매도 타점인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 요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메탈 같은 경우 차트로 봤을 때 모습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완성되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충분히 조정이라는 걸 줬어요. 그리고 지금 볼린저 밴드 중단 위에 딱 올려놨습니다. 자, 여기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결정을 해요. 자, 만약에 거래량 없이 올려놨으면은 위험합니다. 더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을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상방으로 올라갈 거다. 그리고 지난번에 여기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여기까지 찔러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 종목의 목표가 이천 원, 그 다음 라인은 여러분들 삼천 원까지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세력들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입니다. 자, 길게 윗꼬리 남기면서 내려왔죠. 그리고 완벽하게 여러분들 물량을 터트려 줬어요. 자, 이게 지금 매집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강력하게 매집을 했는데 세력들이 여기만 먹고 나갔다? 자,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일부 물량을 정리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어때요? 끌어올려 줄 거라는 거죠. 나머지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이런 종목에 돈이 쏠리게 됐, 쏠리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다시 한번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이 메탈 같은 경우도 세력들이 완벽하게 장악한 종목이기 때문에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는 여러분들 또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서 임의적으로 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 굉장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